혹독한 겨울 추위로 잘 알려진 철원에서 이색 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철원군의 대표 겨울 이벤트 가운데 하나인 이천이십사 똥바람 알통 구보대회인데요. 그동안 코로나십구 사태로 열리지 못하다 삼 년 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운동은 항상 나의 목적이고 달성을 하기 위해서 항상 이런 데를 내가 평생 동안 다니고 있습니다. 또한 이게 추운 겨울에 나 또한 내 나름대로 나를 이기려고 한번 나온 것 같아요.
남성의 경우 상의 탈의, 여성은 티셔츠 반바지 이하라는 복장 규정이 있는데요. 여기 개성 넘치는 의상들이 총 출동했습니다.
어, 처음으로 이렇게 좀 추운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겨울 날씨에 이제 뭐 새해를 맞이해서 그 뭐 이런저런 소원 성취에 대한 기원들도 좀 있고 그 한 해 뭐 이루어지는 일들 잘들 이루어지시게끔 소망하시면서 달리시는 것 같습니다.
눈까지 내리고 한탄강 특유의 칼바람까지 더해져 정말 추웠는데요. 날씨가 날씨이니만큼 언제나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
춥지만 열심히 멋있게 뛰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실 알통 구보대회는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는 행사이기도 한데요. 이날 행사에도 오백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알통 구보대회는 철원 승일공원을 출발해 보석정과 한여울길, 송대소, 은하수교 반환점을 돌아오는 육 점 삼이 킬로미터 코스인데요. 참가자들은 철원의 칼바람을 온몸으로 느끼며 한탄강변을 달리게 됩니다. 밀려오는 추위를 잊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레이스를 펼치는 사람들, 이렇게 뛰다 보면 어느새 추위는 잊게 되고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럴 땐 주민들과 관광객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알통 구보 하는 거 보니까 좋네요. 우리도 젊으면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관람객들에게는 이색적이지만 역동적인 모습을 선사하게 되고요. 참가자들은 철원의 아름다운 자연을 달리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게 됩니다. 어느새 이들 앞엔 결승점이 기다리는데요. 새로운 한 해의 시작과 함께 일 년을 새롭게 다짐해봅니다.
어, 너무 힘들지만 뿌듯하고 내년에도 또 참가하고 싶습니다. 기록은 어떠셨어요? 기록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laughs> 참가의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아주 둘이서 좋은 추억을 만들고 편하게 잘 뛰었습니다. 오늘 좋은 추억을 만들어준 우리 알통 마라톤 대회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겨울. 여기 가장 춥다는 철원의 겨울을 온몸으로 이겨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도전에 나선 것처럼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올 한 해가 되길 기대해봅니다.